네, 조선의 역사에서 가장 무능했던 왕 중에 하나로 꼽히는 사람이 십사 대 왕이었던 선조입니다. 어, 당쟁을 막지 못하고 또 임진왜란이라는 참혹한 역사를 거치고 또 이순신과 광해군이라는 매력적인 어, 인물들과의 관계에서 악역을 차지하는 그런 모습들로 인해서 어, 선조가 많이 무능했던 어, 그리고 그런 왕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선조는 즉위 초기만 해도 이이나 유성룡 같은 인재들을 등용하고 또 국정을 쇄신하려고 했던 유능한 군주라고도 또한 알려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동인과 서인으로 나뉘어져 있는 그 신하들의 대립을, 당쟁을 막지 못하였고 이로 인해서 일본의 침략이 예견되는 상황에서도 그것을 막지 못하여서 어, 임진왜란을 겪게 되는 최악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망가져 버립니다. 이천십오 년에 어, 징비록이라는 사극이 방영을 했었는데요. 류성룡이 집필한 징비록이라는 이 기록을 토대로 <clears throat> 임진왜란이 발생할 때부터 그리고 이순신이 전사하는 노량해전까지의 역사를, 그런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선조의 역할로 김태우 배우가 선조의 역할을 하였었는데요. 어, 김태우 배우가 연기한 선조는 기존에 어, 이제 우리에게 인식되던 선조와는 많이 달랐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극 중에서 이 선조는 그가 배운 공맹의 도로 표현되는 이 유학에는 아주 밝은 사람, 또 군사의 도리를 배웠는데 여기에는 아주 밝았던 명민한 군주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가 배우지 못하였던 신하들과의 관계, 어, 그리고 자신에게 열등감을 느끼게 하는 그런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는 아주 어리숙하게 대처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또한 왕으로서 바로 서지 못하고 고민하게 되는 그런 인간적인 나약한 모습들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 징비록 사극에서 기억하는 이 선조의 모습, 모습 한 씬이 있는데요. 선조가 어, 공맹의 도는 나에게 이런 것들을 가르쳐 주지 않았는데 나는 이 상황에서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에게 유학이 최고다, 그리고 이 유학이 발생한 명나라가 최고다라고 가르쳤던 스승님들은 대국 명나라를 섬기고 그가 그들이 지시하는 것을 따라야 된다. 그러면 우리나라도 평안할 것이다 라고 가르쳐줬는데 어찌하여 이런 전란이 일어나고 우리가 고통을 당해야 됩니까? 왜 이런 것들은 나에게 가르쳐주지 않았습니까? 라면서 애통히 했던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선조에게는 배운 지식은 많이 있었지만 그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지혜 그리고 어떤 기준이 없었습니다. 배우기만 잘했을 뿐 그것이 삶으로 체화되지는 못했던 것이죠.
얼마 전에 오은영 박사가 출연하는 금쪽 같은 내 새끼라는 그 방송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 예전에 방송을 재방하는 것을 보아, 보았는데요. 그 방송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녀들이 만 다섯 살이 넘어가면 그, 어, 목욕하거나 할 때 이제 남자와 여자의 성별을 분리해야 된다. 같이 목욕을 시키면 안 된다. 아무리 가족이어도 지켜야 될 선이 있다. 이성의 부모가 목욕을 시켜줄 때는 어, 속옷을 입는다든지 그리고 또는 생식기 주변을 씻길 때 조심해야 된다. 주의해야 된다. 가능하면 동성의 부모가 그것들을 해야 된다. 라면서 이것이 절대적인 규칙은 아니지만 적정선을 그어주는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이런 행동들을 통해 어, 부모가 자녀들에게 성관념에 대한 그런 바른 기준들을 세워주는 것이다 라고 조언하는, 조언하는 것들을 보았습니다. 자녀들은 부모가 가르치는 대로, 부모가 보여주는 대로 그들이 배워나가고 인식하기 때문에 이렇게 기준을 세워주고 몸소 본을 보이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라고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요아스는 이렇게 본을 보여줄 부모가 없이 어, 적당한 어른이 없이 이제 자라게 되었습니다. 아달랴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고 성전에서 보호받던 요아스가 왕위에 오르게 되었는데 그의 나이가 일곱 살, 왕실의 어른이 남지 않았던 상황에서 유일하게 요아스를 보좌할 수 있, 보좌할 수 있는 인물은 대제사장이자 고모부였던 여호야다, 그리고 그의 고모였던 여호사브아 뿐이었습니다. 물론 여호야다는 요아스의 삶을 책임지고 돌보게 됩니다. 요아스가 등극하는 일에도 일 등 공신이었고, 이런 여호야다는 왕의 후견인이 되어서 비록 그가 섭정의 모습으로 이 역, 역대기 말씀에 등장 나타나진 않지만 분명히 정치를 행하는 부분에서도 많은 영향력을 발휘하였을 것입니다. 또 이 절 말씀은 제사장 여호야다가 사는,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동일한 이야기를 기록하는 열왕기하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요아스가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 하나님 보시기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교훈한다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야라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에서 율법을 뜻하는 토라가 유래했다고 합니다. 즉 여호야다가 요아스에게 교훈한 것은 바로 그가 왕위로 등극할 때 받았던 율법책을 그에게 교훈하고 가르쳤던 것이죠. 이렇게 여호야다, 여호야다는 요아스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이 말씀을 실천하도록 그를 이끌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는 여호야다가 요아스의 아버지 역할을 하여서 결혼도 주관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호야다는 요아스, 요아스의 삶을 전반적, 어, 신앙적인 부분, 정치적인 부분, 그리고 개인의, 개인의 부분까지도 아주 세심하게 지도 감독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호야다의 지도 아래 자랐던 요아스가 그의 나이가 얼마가 됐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그가 더 장성하고 그의 영향, 영향력이 좀 더 강해져서 사람들에게 직접 명령할 수 있었을 때 성전을 보수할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성전이 지어진 지도 백 년이 넘었고 또 칠 절에는 아달랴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고 성전의 모든 성물들을 바알들을 위해 사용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달랴의 아들들이 여호람과 아달랴 사이에 낳았던 아들들을 가리킨다라고 보면은 여호람의 막내로서 왕이 되었던 아하시야, 그리고 블레셋과 아라비아 사람들에 의해서 죽은 아하시야의 형들을 가리키는 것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달랴의 아들들은 어, 아버지 여호람이 어, 아내 아달랴의 영향으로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었을 때 이들 또한 우상숭배를 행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고 또 바알의 신전에서 사용하기 위해 성전의 보물들을 자기들 마음대로 사용했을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어 표현에서는 이 아들들, 아들들이 추종자, 어, 그리고 따르는 사람들을 가리킬 때도 이 아들들이라는 어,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이 구절, 이 구절에서 아달랴의 아들들을 아달랴를 추종하여 바알들을 따르는 사람이다라고 해석을 하게 된다면 아달랴가 이제 왕위를 찬탈하고 집권하는 기간에 어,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 아달랴에게 잘 보이려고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했고 또 하나님 신앙을 근절하고 바알 신앙을 강조하기 위하여서 이 성전의 성물들과 제물들을 사용했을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어찌 됐던 간에 성전이 훼파되었고 그 성물들이 사라졌기 때문에 성전의 모든 것들을 바로 잡아야 할 그런 시점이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아스가 이런 성전 보수할 계획을 세우고 이것들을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모든 이스라엘에게 해마다 너희 하나님의 전을 수리할 돈을 거두되 그 일을 빨리 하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또 열왕기하 십이 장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하게 하여 드리는 모든 은, 곧 사람이 통용하는 은이나 각 사람의 원값으로 드리는 은이나 자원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모든 은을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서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든지 파손된 것을 보거든 그것을 수리, 그것으로 수리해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를 조사할 때 자기 생명의 속전을 드려서 질병이 없게 해야 된다. 그리고 속전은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드려라 라고 하나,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요아스는 이렇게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려야 할 생명의 속전을 어, 성전을 보수하는 데 사용하기로 합니다. 열왕기하 말씀에서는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이 속전을 거두라라고 명령하고 있고, 본문에서는 레위인들에게 직접 여러 성읍들을 찾아가서 백성들에게 이 돈을 거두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레위인들은 이 명령을 빨리 수행하지 않았습니다. 열왕기하 십이 장 육 절 말씀을 보면 요아스의 통치 이십육 년까지, 그가 서른 살이 될 때까지 이 명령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은 제사장들이 어, 제, 백성들이 제사할 때 드리는 제물의 일부분을 그들의 몫으로 받게 하셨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백성들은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렸고 이 십일조로 레위인들이 받아서 생활을 하였습니다. 열왕기하 말씀을 보면 백성들이 하나님의 전을 위해 드리는 은을 제사장들에게 주었고 제사장들은 이것을 먼저 자신의 삶을 위하여서 먼저 사용을 하게 됩니다. 백성들이 바치는 예물이 성전 보수에 사용되지 못하게 되었고 그래서 요아스 통치 이십삼 년까지 성전이 제대로 보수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아스가 여호야다 제사장을 불러서 왜 일들이 제대로 수행되지 않느냐라면서 책망하고 이제 열왕기하 십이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제사장들이 이 세금을 직접 걷는 것들을 금지하고 이제는 백성들이 직접 성전에서 그 헌금, 성전을 위해 헌금할 수 있도록 명령하고 궤를 준비하게 됩니다. 현금을 바칠 궤를 만들어서 성전 문 밖에 두고는 하나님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회중들에게, 이스라엘 회중에게 명령하였던 그것을 따라서 너희들도 이 성전을 보수할 수 있도록 헌금을 하라고, 세금을 바치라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런데 백성들과 관리들 모두 이 명령을 기쁘게 받았고 성전세를 계속해서 성전 공사를 마칠 때까지 끊임없이 이 세금을 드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아스는 감독자를 세워서 성전을 수리하는 자들에게 직접 봉급을 주면서 이 성전을 보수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보수하는 일이 잘 마무리되자 십삼 절은 성전을 이전 모양대로 견고하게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달랴의 집권 기간에 그의 추종자들이 회파하였던 이 성전이 완벽하게 보수가 되었고, 어, 그래서 성전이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완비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런데도 성전을 위해 드린 세금이 남게 되었고, 그래서 요아스는 이 돈으로 성전에서 사용할 그릇들을 만들게 합니다. 이렇게 요아스의 명령으로 성전과 성물들이 보수되고 복원됩니다. 그리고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사는 모든 날 동안에 성전에서 다시금 번제를 드리는, 하나님을 섬겨 예배하는 일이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앙적으로 잘 신앙적으로 이스라엘 나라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만을 섬기고 있던 그때에 어, 여호야다가 죽게 됩니다. 어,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백삼십 세의 나이로 나이가 많고 늙어서 죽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표현은 다윗 왕에게 했던 다윗 왕의 죽음을 묘사하는 표현과 아주 비슷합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팔 절을 보면 다윗의 나이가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음에 라면서 다윗의 죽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이가 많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주신 그 생명의 날들을 다 채웠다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땅을 모두 점령하고 또 그 땅에 참 평안과 안식을 가져왔던 왕입니다. 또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하여서 설계도를 만들고 사용할 제물들과 재목들을 모았던 왕입니다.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하셨던 사명들을 모두 마침으로써 하나님이 그에게 허락하신 그런 날들을 모두 채우고 아쉬움이 없이 죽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나이가 많아 늙어서 죽었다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는데 역대기 기자는 이 표현을 여호야다 제사장에게도 사용을 합니다. <clears throat> 다윗 가문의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요아, 요아스를 어, 지켜 보호하고 또 지도 감독하면서 성전을 <clears throat> 성전을 보수하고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게 하는 그 모든 일들을 여호야다가 감당하였습니다. 이렇게 여호야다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서 선을 행했다라고 평가를 받습니다. 여호야다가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행했다라고 평가하는 것은 그가 아달랴를 몰아내고 요아스를 왕으로 즉위시킬 때 성전 봉사자들을 먼저 세우고 성전의 기능을 회복하려고 하였던 것, 그리고 오늘, 그리고 성, 오늘 말씀에서 성전을 보수했던 이것을 가리킵니다. 요아스가 앞에서 명령을 하고 이 성전 보수를 실행하고 있지만 이것은 결국 여호야다로부터 율법을 교육받으면서 세웠던 계획이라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다 완수하고 그에게 허락하신 날들을 모두 채운 후에 백삼십 세의 나이로 여호야다가 죽게 되었고, 사람들은 여호야다를 왕들의 묘실에 장사하여서 그가 왕이었던 것처럼 대하고 그의 죽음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죽게 되니까 유다의 방백들이 요아스를 찾아와서 왕을 설득하여서 하나님 신앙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게 합니다. 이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예루살렘과 유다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진노가 내리기 전에 하나님은 먼저 선지자들을 보내서 요아스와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라고 그들에게 경고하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왕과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여호야다의 아들이, 아들이었던 스가랴 제사장을 통하여서 요아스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을 선포하시게 됩니다.
본문 이십 절 말씀을 보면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함으로 스스로 형통하지 못한 길을 걸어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요아스와 백성들이 하나님을 먼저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도 그들을 버리시고 그 보호와 돌보심을 거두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스가랴를 통해 경고하심으로써 요아스와 백성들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때에도 백성들은 돌이키지 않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오히려 스가랴를 성전 뜰 안에서 돌로 쳐 죽이는 만행을 저질러 버립니다. 우리가 보는 성경은 어, 구약 성경이 말라기가 끝이지만 히브리 성경은 역대기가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이 스가랴가 성전에서 죽임을 당했던 마지막 순교자가 되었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일 장에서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을 책망하시면서 가인이 흘렸, 흘린 아벨의 피부터 스가랴의 피까지 모든 선지자가 흘렸던 피들을 이 악한 세대가 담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이렇게 요아스는 여호야다가 자신을 구원하고 또 지도 감독했던, 양육했던 이런 모든 은혜를 기억하지 않고 그의 아들들을 죽여버리게 됩니다. 이로 인해 스가랴는 하나님께서 이 악을 갚아주시고 자신의 억울함을 신원해 주시기를 호소하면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스가랴 죽은 지 일 년이 지나서 아람의 군대를 통해 요아스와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했던 것들을 징벌하십니다. 아람 군대가 유다와 예루살렘을 공격하여서 요아스를 꾀어 유상 숭배를 권유했던 방백들을 먼저 모두 죽이게 되고 그 후에 많은 물건을 빼앗아 다메섹으로 가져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람 군대가 적은 군대로 쳐들어와서 심히 큰 군대를 무찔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비야가 여로보암의 팔십만 군대를 물리치는 것, 또 아사왕이 구스, 구스의 어, 세라와 그의 백만 군대를 무찌르는 것, 또, 또 여호사밧이 에돔과 모압 연합군으로부터 구원을 받았던 전쟁들과는 아주 반대되는 모습의 어, 기록입니다. 이 세 번의 전쟁에서 유다 왕국이 도리어 약한 위치였고 적군들은 아주 심히 큰 군대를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아비야와 아사와 여호사밧 모두 하나님의 구원과 승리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요아스는 오히려 반대로 큰 군대를 가지고도 아람의 적은 군사들에게 패하고 부상을 입게 됩니다. 이 아람과의 전쟁을 열왕기하 말씀은 좀 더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데요. 아람왕 하사엘이 블레셋 가드 성읍을 이제 점령하게 되고 그 다음에 군대를 돌려서 예루살렘으로 쳐들어오게 됩니다. 아람은 블레셋 가드를 점령함으로써 가나안 땅을 지나는 두 개의 큰 도로 중에 해안도로를 점령하여서, 해변도로를 점령하여서 이제 유다 왕국을 동서로 포위하고 유다 왕국이 다른 나라들의 원조나 도움을 받을 수 없도록 이제 만들어 버리고 예루살렘을, 유다를 공격하게 됩니다.
이렇게 다른 나라의 도움을 받을 수도 없고 어, 사방으로 포위되었던 이런 위기 상황에서 요아스는 성전과 왕궁의 보물들을 하사엘에게 바쳤고 그로 인해서 나라가 멸망하는 것만은 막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역대기 기자는 이십사 절에서 유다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아람의 손에 넘기셨으며 이것이 하나님의 징벌이라고 선언하시면서 그 나라가 망하는 것은 막았지만 그래도 그 이후에 요아스에게 여전히 하나님의 심판이 남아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람과의 전쟁에서 패하게 되므로 요아스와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했던 것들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이 내렸습니다. 그러나 여호야, 요아스가 여호야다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그의 아들 스가랴를 죽였던 악은 여전히 남아있었고 이제 그 악에 대한 징벌, 스가랴의 호소에 대, 서, 어, 신원에 대한 그런 답이 내려집니다. 아람과의 전쟁에서 요아스가 부상을 입었는데 그의 신하들이 요아, 그 부상을 입은 요아스를 암살하게 됩니다. 열왕기하 십이 장은 요아스를 암살한 십이 장도 그리고 본문 이십육 절도 이 요아스를 암살했던 어, 그 신하들의 이름을 기록하면서 어, 기록하고 있는데요. 열왕기하는 신하들이 요아스를 죽인 이유를 명확하게 밝히지 않고 그저 그의 신복들이 요아스를 죽였다라고만 기록을 하지만 본문 이십오 절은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이들이 반역하고 요아스를 죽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들의 반란, 반란과 반역 자체는 잘못된 행동들이었지만 이 발, 그들이 행했던 일은 요아스가 행한 악한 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아스는 신하의 반란으로 죽는 이런 비참한 종말을 맞이하는 첫 번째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도 요아스를 다윗성에는 장사하지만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의 할아버지 여호람과 아버지 아하시야 그리고 요아스까, 요아스까지 악한 여인이었던 아달랴와 연관된 세 명의 왕들은 왕들의 묘실에 장사되지 못하는 그런 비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어, 또 이 요아스의 장례는 다윗의 후손이 아닌데도 여-, 왕들의 묘실에 묻혔던 여호야다 제사장과 비교되고 있고, 그래서 하나님께 선을 행한 자와 불순종하여 악을 행할, 행을, 악을 행한 자가 받는 대우가 이렇게 다르다, 이렇게 차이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요아스의 삶은 그의 후견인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그리고 그에게 율법을 배워서 교훈을 받는 동안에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온전한 삶이었습니다. 이 시기에 그는 성전을 보수하고 또 예배를 회복하고 온 나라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굳게 지키도록 명령하면서 아주 모범적인 왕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야다가 죽자마자 그는 방, 여호야다 대신에 방백들을 의지하고 그들의 권유를 따라 우상을 숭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불순종하면서 개인적으로는 사촌 형이었던 스가랴를 죽이는 악까지 저질러 버립니다. 요아스의 이런 모습은 그가 외적인 경건함은 가지고 있었지만 겉으로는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겼던 왕의 모습을 가지고는 있지만 그의 내면에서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만났던 것이나 또는 하나님과 개인적인 관계를 맺지는 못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즉 요아스는 여호야다의 하나님, 고모부의 하나님은 알고 그런 하나님에 대해서는 배웠지만 요아스 자신의 하나님을 만나거나 그런 하나님을 하나님과 개인적인 관계를 맺으면서 어, 교제하지는 못했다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주일 중고등부 친구들과 성경 공부를 했는데요. 주제가 하나님의 속성, 어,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주제였습니다. 그러면서 아이들에게 첫 번째 질문으로 어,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라고 물었는데요. 한 친구가 하나님은 좋으신 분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어떤 분이 좋아, 어떤 부분이 좋아요? 하나님의 조, 하나님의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걸 어디에서 경험했어요? 라고 물어봤는데 대답을 못 하더라고요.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경험한 하나님, 내가 누린 하나님의 은혜가 어떠했느냐라고 물었는데 대답을 하는 친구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과 개인적인 관계를 맺어야지만 그, 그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고 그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믿음이 흔들리고 세상의 유혹에 빠져버리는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나의 하나님을 만나고 나의 하나님을 붙드는 것뿐입니다. 우리가 만난 하나님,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그들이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또 경험하기를 기도하면서 또 그런 믿음의 자리로 이끌어주는 우리 부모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누군가의 하나님, 목사님이 그냥 가르쳐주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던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만나고 섬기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요아스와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였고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보내서 경고하시고 그들이 돌이키기를 기대, 기대하시고 기다리십니다. 스가랴의 책망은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어쩌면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악한 자리를 찾아갔던 요아스와 백성들은 이 기회를 걷어차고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고 하나님이 예고하신 징벌로 스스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하면서 정직하게 살았던 다윗이 하나님께 받은 복과 결실이 이스라엘 제국이라는 놀라운 결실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여러 실수와 잘못들이 분명히 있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소금 언약을 받았고 주님이 인정하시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의 왕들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셨던 그 언약의 은혜를 누려서 험난하고 그리고 <clears throat> 어려운 위기 속에서도 그 등불이 꺼지지 않고 이어지는 하나님의 돌보심을, 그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솔로몬의 범죄로 제국이 나뉘었지만 다윗의 약속, 다윗에게 주셨던 약속은 남유다 왕국으로 존속되어졌고, 또 애굽 왕 시삭이 르호보암을 공격하면서 유다 전역을 점령했을 때에도 그가 그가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심으로 그를 구원하셨고, 아사가 하나님 대신 다른 나라를 의지했을 때도 하나님은 그 유다 왕국에 대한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사밧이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 그런 악한 자와도 관, 관계를 맺었을 때도 하나님은 이 등불을 거두시지 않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자기에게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들을 용서하시고 받아주십니다. 요아스와 백성들은 이런 역사를 기억해야 됐고 옛것으로부터 배워서 그들이 믿음 안에 온전히 거하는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것을 거부합니다. 오늘 우리도 성경으로부터 또 교회의 역사로부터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로부터 배우고 기억하고 온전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죄를 지어서 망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지 않아서 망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매일매일 주님을 찾고 또 의지하면서 주님의 인도하심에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우리의 잘못된 행동들을 뉘우치고 고쳐서 하나님 앞에 믿음의 온전한 모습으로 세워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요아스는 여호야다 제사장이 기대하는 모습으로 살았습니다. 율법을 배우고 또 이 기간 동안 성전을 보수하고 백성들을 명령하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요아스, 여호야다가 기대하는 모습으로 살았지만 그것이 자신의 삶으로는 체화되지 않았습니다. 또 자신의 삶의 명확한 기준이 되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야다가 죽은 이후에 요아스는 방백들이 원하는 모습으로 삶을 살아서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 신앙을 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모습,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내지는 못합니다. 오늘 요아스 왕의 이런 안타까운 모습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결단하고 또 실수하고 넘어질 때마다 주님의 용서를 구하고 믿음으로 살기를 결단하면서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우리가 온전히 살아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이라는 바른 기준을 우리 삶의 기준으로 세우고 또 율법의 교훈을 받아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호야다가 사는 날 동안에 요아스가 그의 인도를 받아 믿음으로 살아갔던 것처럼, 그래서 이후에는 그가 그가 받은 교훈을 그의 삶에서 체화시키고 그것을 따라 살아가야 했던 것처럼 이것을 기억하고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하고 또한 우리의 자녀들의 삶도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